나는 2,000원.
나 어디다 이체?
원장쌤 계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의분리. 아까 말했지만 메인은 요거예요. 자, 첫 번째 1단계는 뭐라고요? f'x를 조건에 맞춰서 그래프를 그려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두 번째로 뭐라고요? 함축판을 우리가 따져주면서 마지막 결론에 도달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계에 따라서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첫 번째는 내가 보라색으로 요 1단계를 하는 과정을 한번 그려줄게요. 집중하세요. 자, 첫 번째. 자, 여기 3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1부터 1에서 극대랑 극소값을 모두 같도록, 여기까지가 1단계 그래프를 그리기 위한 조건이에요. 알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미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미분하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미분하면 뭐 나와? 3x제곱 플러스 2px 그 다음에 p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이해했습니까? 자, 그리고 자, 여기 보면은 2차 함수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까지는 괜찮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림 그려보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나왔어. 여러분, 지금 공책이나 여백에다가 f'x 그릴 건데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극대값, 극소값을 모두 같도록 하는 그 상황을 한번 그려보세요. 시작하시죠. 어떻게 그려야 될까?
잘.
자, 잘 해야 통과하시겠죠? 집도 가고, 그쵸?
항상 집 못 가는데.
그럼 잘 안 한 거죠.
근데 쌤은 왜 퇴근을 안 오세요? 집 가고 싶지 않아요?
저번에 너 도망갔을 때 우리 앞에서 족발 대줬어.
가고 싶죠?
그거 이미 너네한테 3번 들었어.
그래?
응. 너 한 번, 강민영 한 번, 너 한 번.
기억이 안 나. 어, 모르겠어요.
진짜요?
뭐 그려? F prime X 왜?
자, 보세요. f'x를 그릴 건데 이렇게 그릴 거예요. 봐봐, 얘들아.
어, 그치. 알겠어요.
자, 보세요. 극대 지점은 어디였어, 얘들아? 여기지. 극소는 여기야.
아, 맞네.
맞지? 네, 집중하세요. 자, 여기서 극대랑 극소가 어디 사이에서 발생해야 돼요?
마일.
마일이랑 1 사이. 그럼 마일이 어디 있어야 돼, 얘들아?
왼쪽.
여기 있어야 돼. 맞아? 1은요? 요거보다 오른쪽에 이렇게 범위에 있어야 돼요. 여기가 이제 1단계 그래프, f'x 그래프 그리기의 끝이에요. 민영이 이해돼요?
네.
오케이, 좋아. 여기까지 하시면은 1단계는 끝. 정리하세요. 같이 따라오세요.
자, 2단계 넘어가도 돼요? 오케이, 가볼게요. 자, 2단계. 자, 이제 요 f'x 그래프 상황을 보시고 함축판만 해서 수식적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는 단계지, 그치? 자, 첫 번째 함수값 보겠습니다. 자, 함수값이에요. 자, 함수값은 어디 어디 봐야 돼?
마일.
경계 지점 본다고 했죠, 항상? 맞아요? 자, 선시 마이너스 1에서 어떻게 봐야 돼? f' 마이너스 1은 뭐가 돼야 돼요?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 이 녀석의 y 값이 양수. 괜찮지? 자, 민영아, f'1은 양수. 이해돼요? 여기까지 괜찮죠? 자, 마이너스 1 대입해봅시다. 자, 마이너스 1 대입하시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p. 지금 여기다 대입하고 있는 거 맞지, 얘들아? 맞아? 자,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1 대입하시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p, 그 다음에 플러스 1이 양수다, 이렇게 나오네요? 좀 이상한데요?
3분의 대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프라임에 대입해.
그렇죠. 헷갈리는지 본 거예요. 자, 보세요. 그 다음에 <laughs> 죄송해요. 자, 그래서 미분하신데 여기다 대입해야죠, 그쵸? 미쳤나봐. 자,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2p 저도 남아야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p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해서 양수다 이렇게 나왔죠. 이해돼요? 자, 이거 잠깐만 여기 옆에다 쓸게요. f'1이 0보다 크다. 자, 여기 대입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p, 그 다음에 플러스 2가 양수다. 따라서 p는 뭐가 돼야겠어요? 2보다 작다.
얘 왜 이래?
진짜 미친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자, 1 넣어보세요. 어떻게 되겠어요? 자, 3 더하기 2p 더하기, 아, 집중해 얘들아. p 마이너스 1이 양수다. 어떻게 되겠어요? 3p 플러스 2가 0보다 크다. p는요? 마이너스 2고 3 내려가시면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크다라는 것까지. 이게 함축판 중에서 함수까지 한 거예요. 이게 1단계의 함수값 이거 한 겁니다. 이해됐어? 자, 그다음 축. 여러분, 아까 축을 볼 때는요, 값이 확정되어 있으면 상관이 없었거든요. 그쵸? 근데 만약 값이 미지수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서 아까 내가 어떻게 다른 조치를 취해줘야 된다 했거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축부터 한번 보죠. 자, 여러분, 이 f'x에 대한 축을 봐야 돼요. 아까 어떻게 해줬지, 얘들아? 완전 제곱식 했었죠? 그쵸? 완전 제곱식 한번 해보죠. 자, f'x는 어떻게 되겠어?
3에다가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분의 2px 맞지? 아, 이거 왠지 딱 스쳐 지나갔는데 이거 3분의라고 안 하고 그냥 3 곱해 6px라고 할 분 계실 것 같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알겠죠? 3으로 나눠주는 거죠? 이게 했을 때 2px 되려면. 이해돼요?
네?
여기 3분의 2p 맞죠? 3으로 묶었으니까. 3으로 묶었으니까 3분의 2p 맞죠?
네.
그쵸? 6px라고 하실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조심하셔야 돼요.
왜 6이에요?
가끔씩 3으로 나누는 건데 곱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묶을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절반의 제곱하시면 뭐예요, 여러분? 얘 절반의 제곱 몇이야?
9분의
3분의 p에다가 제곱하시면 몇이에요? 9분의 p 제곱이 절반의 제곱이죠.
그죠?
이해됐어요? 사실은 얘들아, 여기는 중요하지 않아. 우리 뭐만 궁금해? 축의 x좌표만 궁금해요. 알겠죠? 자, 그럼 봅시다. 자, 얘 완전 제곱식 하면 어떻게 되겠어? 3에 x 플러스 뭐야? 3분의 p의 제곱 플러스 땡땡땡이죠. 맞아요? 그럼 얘 축이 어떻게 돼, 얘들아? 마이너스 3분의 p예요. 이해돼요? 자, 집중하세요. 자, 보세요. 얘 마이너스 3분의 p잖아. 여러분, 요 축이 항상 어디에 있어야 될까? 마이너스 1이랑 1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이렇게 식을 써주시면 돼요. 아, 마이너스 3분의 p가 마일이랑 1 사이에 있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왜 있어야 될까요, 여러분? 현사 왜 있어야 될까? 왜 여기 사이에 있어야 돼, 축이? 얘들아, 봐봐. 앞에 보세요. 마일이랑 1 사이에서 여기 x축과 맞닿는 요 두 지점이 여기 있어야 되죠. 그쵸? 근데 만약에 축이 다른 데 있었다 쳐보자. 축이 여기 있었어. 이러면 어때요? 극대만 여기 사이에 들어오고 극소는 어때요? 바깥에 있죠. 우린 여기 사이에서 들어와야 되는데 마이너스 1 사이. 이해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야 돼요? 무조건 축은 여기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존재해야 된다는 거. 어려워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따라서 마삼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부등호 바뀌죠, 그쵸? 그럼 어떻게 되겠어? P는 어디랑 어디 사이? 마3이랑 3 사이. 거의 다 했어요. 그래서 이해돼요?
근데 아까 위에서는 미지수는 안 해준다 했죠.
미지수가 있으면 해야 된다고요. 아까 미지수 없었잖아. 전에 문제에서. 아까 전에 문제에서는 어땠어요? 축에 그냥 x 숫자만 있었거든요.
근데 마삼을 곱한데 저기 마삼이.
원래는 마상 곱하면 어떻게 돼요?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3, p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네.
그냥 이렇게 쓴 거예요.
아.
이해돼요? 자, 라스트 판별식까지 하면 끝납니다. 여러분, 세 번째 판별식. 여러분, 당연히 극대값과 극소값 둘 다 존재하려면은 여기 지금 두 점에서 만나니까 판별식 어때야 돼요? 0보다 커야 되죠, 그쵸? 판별식 0보다 크다라고 하면 끝나요. 자, 그럼 f'x 어디 갔니? 여기 있구나. 요거 한번 해보자. 어떻게 돼요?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3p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 P제곱 마이너스 3p 그 다음에 플러스 3은 이해됐어요? 근데 얘 보시면요, 여러분. 자, 봐봐. 원래 이거 p 지금 인수분해 안 되죠? 그쵸? 이거 완전 제곱식 한번 해볼래? 절반의 제곱하면 뭐예요? 4분의 9. 봐봐, 얘들아. 얘 뭐예요, 여러분? 얘 4분의 12지. 맞아? 그럼 어떻게 돼? 4분의 3은 0보다 크다. 이거 맞는지 한번 보죠. 자, 여러분. 제곱은 항상 어때요? 0보다 크거나 같죠? 맞아요? 얘는 어때요? 항상 양수죠? 그럼 어때? 얘는 어떤 p값을 넣어도 어때요? 무조건 성립하죠. 이해돼요? 그럼 얘는 볼 필요가 없어요. 이해돼서? 이해됐어요, 여러분? 요 과정도 여러분 여러 문제 풀면서 분명히 요런 과정이 있을 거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 이렇게 나와서 인수분해가 안 돼. 완전 제곱 시켜보니까 어때? 무조건 성립해, p는. 그쵸? 이해돼요? 자, 그럼 봐봐. 이제 우리가 나온 거는 요거예요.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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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p죠, 얘는. 모든 실수 p가 성립하죠, 여기는. 그럼 요 4개가 만족하는 구간만 찾으면 돼요. 이해돼요? 자, 그럼 보세요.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P는 처음에 요거부터 해보자. 2보다 작다. 그리고 P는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어떻다? 크다. 그리고 얘는요? 마3부터 어디까지? 3까지. 그럼 여기 동시에 만족하는, 얘는 모든 P니까 뭐 다 만족한다고 생각하고, 동시에 만족하는 거 어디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2부터 어디까지? 2까지. 따라서 정답 뭐예요? 마이너스 3분의 2부터 어디까지?
2까지.
2까지가 정답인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근데 여기서 뭐 구하라 했어요, 여러분? 정수 개수 구하라고 했어요. 얘 대충 몇이야, 민영아? 마이너스 3분의 2는 대충 몇이야? 마이너스 0. 몇몇 몇이죠? 그럼 뭐부터 포함돼? 1, 또 어?
에? 에?
네?
마일.
마일 포함돼 안 돼요?
안 돼요.
그쵸? 0, 1이죠. 몇 개? 2개. 거기 개수 구하라 했거든요. 만족하는 정수 개수. 어려워요.
아무도 테스트나 못하겠네. 제 시험 볼게요.
그러다 보내줘.
영상 올려줄게요, 여러분.
오늘은 몇 시에 끝날 거예요?
저 저번에 지하철 못 탈 뻔했어요.
응?
저랑 지하철 태우려고 미친 듯이 뛰었어요.
탔어?
네.
몇 시까지인데?
그거 언제 끝날지 언제 막혔는지 몰라요.
원래는 12시 45분이라 돼 있는데 그 전에 항상 끊겨요.
항상 그 전에 끊겨요.
오.
근데도 왜 지도를 안 보내주시는 거예요?
족발 드시느라고.
아니, 근데 족발을 시켰으면 애들도 좀 나눠주시지 왜 혼자 드셨어요?
나 냄새 때문에 토할 뻔했어, 그거.
사람들이랑 같이 드셨어요.
아, 근데 그 중학생이 너무
나 레전드긴 했어. 머리 돌고 샤프신 먹었다는 막 그런 거 아니야?
정신이 좀
우리도 막 샤프신 먹고 머리 돌리면 보내주나요?
안 보내줬잖아, 걔.
이렇게 안 보내줬는데. <laughs>
그 저희보다 2층.
아니, 근데 그분 이제 안 다녀요?
응?
그 자습실 맨 끝자리에 맨날 그 창영고 1학년인가? 그 겁나 포스 잡고 다니는.
아, 네. 그 야자하기로 해가지고
어. 아니, 갈 때마다 있는데 요즘 없더라고.
아, 맞네.
요즘에 바뀌었어요. 거기 자리가 핫하더라고요. 그쪽 자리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은 딴 분이 쓰고 있어요.
저희 근데 왜 가운데예요?
그니까요.
저희는 자리가 왜 그렇게 된 거예요?
저희 왜 벽으로 안 붙여주세요?
몰라? 아, 그 신관은 그 서울대 선생님이 이제 주관
서울대 쌤이요.
아이쿠.
소관이라서.
네, 가운데 너무
여러분 이해됐어요 이거?
이해는 되는데
막상 문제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 답이 뭐라고요?
두 개요.
응?
0이 2개.
저희 거 마이너스 3분의 2부터 2까지.
자, 그럼 85번 되신 분들 85번 푸세요. 질문하실 분 질문하시고요.
이게 뭔데요?
똑같아. 과정은 똑같으니까 똑같이 따라해.
상인이요?
다 똑같아.
좀 약간 어렵다 하셨는데.
아, 이게 제일 어려웠어. 83번이랑 85번 똑같아요.
그러면 똑같이 어렵다는 거잖아요.
더 어렵진 않다는 거죠.
괜히 아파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안 합니다. 나한테 왜 그래? 내가 못 가면 뒤에 가.
원래 27.
쌤 못하겠어요.
한소희 해도 돼요.
저기 축에 x는 마이너스 3분의 p라고 했잖아요.
네.
x축은 가운데예요, 그럼.
꼭지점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완전 제곱식해서 2차 함수의 꼭지점 구했잖아요.
그냥 똑같고
내가
둘 다 갖는다고 했으니까.
왜 가야
쌤, 그럼 85번 이렇게 돼요?
응?
85.
85번?
1이랑 2에서 극대 안 하고
극대값 가져오고. 그렇죠. 그 과정만 알면 돼.
과연.
민영이도 설명 들어봐. 민영이 이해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한대요. 극대 안 한다고 했으니까 극대.
1과 2 사이에서 극대 빠져나와 있어야 돼.
그리고 복소 간다고 했으니까 차이가
그렇지. Good.
아, 그쵸.
아니, 극대극소 알잖아. 극대극소가 어딘지 알잖아요, 지금.
이해는 됐는데 못하겠어요.
연습만이 살 길이다.
너무 쉬워요, 어려운데요?
시험이 좀 부담스럽나요?
네.
네.
좀 마음이.
당연한 말씀이에요.
원래 시험에 많이 노출시키기 위함이 있어요.
근데 살짝 이제 마음이 편해졌어요. 항상 제 시험 볼 생각에. 저 그 뭐지? 어제 그 월요일 거 한 문제 풀고 그 조교사한테 드렸거든요. 안 받으시던데요.
응?
안 받아줘요. 다 풀었다니까요. 진짜 5분 만에 풀어서 드렸는데.
그
왜 맞잖아.
얘는요?
2는 어디에 했는데?
몇 번 하는 거예요?
서울이요.
85.
되게
아니, <laughs> 2인 지점에서 봐봐. y값이 양수야 음수야?
이렇게 몰라.
잘 맞네.
이렇게.
양수.
연습만 하시면 돼요 이제.
시험 며칠 남았어요? 19일? 19일밖에 안 남았다고요?
미친 거 아니에요?
미친 거 아니야? 진심으로. 우리 20일까지. 오늘도 안 받았나?
네, 4일.
또 19일이네. 쌤, 저 20일 날 수업 안 하죠?
20일 날이요?
네.
그때 시험 끝나요?
네.
<laughs> 미연 씨 눈에 힘 빼세요? <laughs> 왜 방금
아니야. 아까 밥
피곤해서, 피곤해서.
무서웠어요 방금?
먹으면서 얘기할 때 제가 그냥 안 하겠지 했더니 다 안 하겠지 이랬거든요. 안 하죠?
설마 해요?
에이, 설마 영어도 쉬는데.
근데 어떤 분은 할 것 같고 어떤 분은 안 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그쵸, 그쵸. 살짝 나뉠 것 같아요.
나올게요.
조건부겠죠, 그쵸, 여러분?
나올게요.
아, 설마 선생님이 잘 봤는데 나오라 하겠어? 진짜?
그러니까 나온다고요.
아, 못 보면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나올게요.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네, 나올게요.
대신 추석 때는 다 나오셔야겠죠?
추석이요?
추석이요?
쌤 쉬시잖아요.
당연히 가요.
금토 빼고
쌤 추석 때 대체 왜 안 쉬시는 거예요?
일은 왜요? 쌤 어디 안 내려가세요?
내려가요, 금토.
더 내려가요.
일도 거기서 일요일도. 아니 쌤 평생
쌤 어디로 가세요?
어? 저는 안동 가요.
어디로 가세요?
어디예요?
하회탈 가요.
진짜?
진짜? 안 간다? 알겠지?
그럼 얼른 쉬세요.